가게 다 얻어놓은 거야. 뭐 이걸 달라고 하니까. 그래서 내가 벌써 내가 저 가게 줄게 한번 해봐라. 회장님이 그렇게 물건 준다 할 때는 어? 언니를 개 엿으로 봤다는 거야. 그러니까 저한테 물건을 갖다 그런 식으로 준다고 그랬다는 거야. 이게 시장 풍경이야. 여기.
음.
이게 시장이야. 이게 시장. 중국하고 비슷하지 않아?
아, 중국보다 못해.
중국보다 못해?
어, 중국은 많이 많이 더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요. 이런 데는 별로 못 본 것 같아. 건물이 좋지. 건물 자체가 틀리잖아. 여기 아직 그냥 쪼쪼해.
유럽식으로.
없는 건 다 있겠는데.
중국이 아무래도 여기 돈 많겠지.
아니, 아니, 중국은 잘 돼 있고. 중국이 더 잘 돼 있지.
여기는 지금 미국에서 완전 풀어져가지고
개발이야.
야, 바나나도 새파란 거 같더라.
지금
저기, 익히지.
저게 이제 하루나 이틀 되면 그건 노래지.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됐는데 저 가게 달라고 하는 게 나 우리도 얼마나 좋냐. 저 땡기니까. 응? 저 가게 들어가면 4,400만 원. 흥인이는 지가 그 200만 원 갖고 따져 주라면 주는 거지. 또 내가 통역을.